오늘 용주사 주지 성효스님께서 수원 청련암을 찾아주셨습니다. 도문 큰스님의 49재를 맞아 삶과 죽음의 의미 그리고 우리에게 남겨진 가르침에 대한 귀한 법문을 들려주셨습니다. 오랜 시간 이 땅에 머무르며 큰 원력을 펼치셨던 도문 큰스님. 스님께서 평생을 바쳐 이루고자 하셨던 그 뜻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삶과 죽음을 생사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성효스님께서는 이는 잘못된 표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삶의 진정한 목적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기능을 다하고 떠나느냐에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세상을 위해 그리고 모든 중생을 위해 얼마나 큰 원력을 펼치고 떠나는가 하는 것입니다. 도문 큰스님께서 평생 수원에서 펼치셨던 원력이 바로 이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성효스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이 원력을 이어받아 100배, 1000배 더 크게 펼쳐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제자들이 스님의 원력을 이어받지 못한다면 그것은 제자들의 잘못이라고 하셨습니다. 스님께서 남기신 큰 뜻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꽃피울지, 그리고 우리는 그 원력의 걸음을 어떻게 이어갈지 생각하게 만드셨습니다. 좋은 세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은 바로 우리의 책임입니다. 눈 뜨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원력의 걸음이 바뀌어야만 다음 생을 기약할 수 있습니다. 오늘 도문 큰스님의 49재를 맞아 스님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많은 분들이 함께했습니다. 이미 좋은 세계로 떠나셨을 스님의 극락왕생을 간절히 발원합니다. 스님께서 남기신 큰 뜻과 원력은 앞으로도 수십 년 동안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고 성장시키는 힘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도문 큰스님의 뜻을 이어받아 이 땅을 더 좋은 세상으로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다음은 앉아서 입정해 드시겠습니다.
오랜 시간 우리 입적하신 도문 큰 스님이 살아왔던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이죠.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지만 그것을 우리는 생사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것은 매우 틀린 말이랍니다. 우리 삶에서의 목적은 생사가 아니고 우리가 생각하는 삶의 시간 동안 어떤 역할, 어떤 기능을 하고 떠나가느냐, 핵심이 그거죠. 결국 세상을 위한 또는 여러 중생을 위한 그런 큰 원력의 뜻이 얼마나 크게 펼치고 갈 수 있느냐. 그거 외에는 큰 가치가 없답니다. 우리 스님이 여기 사신 지 아마 건 50년 가까이 되시죠. 그러니까 평생을 여기에 수원, 여기에 다 바치신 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뜻을 이어받아서 100배, 1000배 더 크게 세상을 향한 그 원력이 오늘 가슴 속에 새기셔야 된다는 그런 뜻 같습니다. 앞으로도 스님이 가졌던 그 원력의 뜻이 상자 스님들, 제자들이 이어서 더 크게 펼쳐내지 못하면 그 잘못은 제자들에게 있겠죠. 앞으로 우리가 지켜보면서 그 원력의 꽃이 어떻게 피어나는지 무엇을 해도 똑같답니다. 우리 시장님도 오셨네요.
시장님도 똑같이 수원시 또는 이 나라를 향한 그 원력의 뜻이 남는 거지 다른 것이 아니랍니다. 우리는 늘 여기 올 때면 우리 도문 큰 스님을 기억할 것이고 언제 돌아올 거냐인데 그건 우리가 업을 업이라 하잖아요. 인과가 남과 관계, 상대적 관계 속에서 뭔가 그 다툼이 없고 좋은 것만 쌓았을 때 그 세계로 다시 전환되거나 그것이 작을 때 빨리 돌아오게 됩니다. 그 스님들이 일반 대중들보다 빨리 사바세계를 다시 찾아오는 것은 그 인과가 적어서 그렇답니다. 우리 인생은 여러분들이 지금 현생에 하는 것은 이미 과거적 프로그램이고 지금에 어떻게 더 나은 것을 펼치지 못하면 미래, 다음 생에 어떻게 살 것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 눈 뜨고 있을 때 원력의 걸음이 또는 달리기가 바뀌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음 생, 그 다음 생도 기약하기는 어렵습니다. 좋은 세계를 구현하는 것은 바로 내 책임이라는 것을 막중하게 느끼시고, 오늘 도문 큰 스님이 49일을 맞았는데 앞으로 수십 년 동안 그분의 아마 원력 속에서 변화하고 성장하고 하게 될 겁니다. 그분의 그런 큰 뜻을 여러분들이 잘 이어받아서 우리 수원시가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을 주시고, 우리 시장님도 매우 열심히 시민들을 위한 걸음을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크게 협조를 잘 부탁드리고, 또는 또 저는 또 우리 큰스님이 보고 싶으면 와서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스님의 훌륭한 법문 감사드립니다.